코리안 드림을 품고 우리나라를 찾은 카자흐스탄 국적의 고려인 동포 어머니와 두 딸이 불의의 사고로 힘겨운 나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갑작스런 화재에 전 재산을 잃은 어머니와 큰딸은 중화상을 입은 채 비싼 치료비를 걱정하고 있습니다. 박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카자흐스탄 국적의 고려인 3세 신라이사 씨. 평소 동경하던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꿈꾸며 두 딸과 함께 지난해 7월 입국했습니다.
Я приехала в Корею с детьми ради их будущего, потому что мы корейцы, я бабушка с дедушкой все с Кореи.
할아버지 나라에서 열심히 일해 행복하게 살아보려던 꿈은 한순간의 화재로 산산조각 났습니다. 지난달 일가족이 살던 상가주택에서 불이 나 신 씨가 2도 화상을 입고 큰딸 알리나는 3도 화상을 입었습니다. 모녀 모두 지금까지 8번의 큰 수술을 받았습니다.
Она увидела себя в отражении телефона и стала плакать, спрашивать: мама, я буду родиной. Это очень больно слышать такое.
화상 치료도 고통스럽지만 모녀를 짓누르는 건 감당하기 힘든 병원비입니다. 이번 한 달 만에 치료비 6천만 원이 나왔지만 의료보험 혜택조차 못 받고 있습니다. 모녀 사정을 알게 된 자치단체는 KBS 요청으로 후원 계좌를 개설했습니다. 안타까운 사연이 알려지면서 경주시와 지역 외국인 도움센터는 후원금 마련에 나섰습니다.
Хочу, чтобы мне как-нибудь кто может помог.
경주시는 신라이사 모녀를 위해 기부를 희망하는 시민들에게 안내 전화로 후원 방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.